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1위부터 5위까지 순위부터 미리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순위에 대한 리뷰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5위는 요우니 독일 무선고압 세척기입니다. 고성능 리튬 배터리가 장착된 강력한 파워의 무선 고압 세척기입니다. 일직선 분사부터 스프레이 분사까지 6가지 모두가 쉬운 조작으로 가능합니다. 뛰어난 내구성과 반영구적 수명의 브러시리스 모터를 채용하였습니다. 대용량 리튬 배터리로 최장 150분까지 장시간 세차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파워풀한 동력으로 먼 거리에서 강력하게 구석구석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4위는 충전식 무선 셀프 세차 분무기입니다. 자동차, 건물 외벽, 옥상, 베란다에서 자유롭게 사용 가능한 고압 세차건입니다. 다양한 공간과 환경에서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가 높은 제품입니다. 착탈식 배터리를 채용하여 아주 편리하고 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흡수식 고압 세차건으로 양동이, 대형 생수통, 시냇물 모두 이용 가능합니다. 5가지 패턴의 스프레이 노즐로 생활 속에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3위는 테크파킹 무선 고압 세척기입니다. 독일에서 수입된 초고압 휴대용 고압 세척기이며 품질이 보증된 제품입니다. 페트병에 적은 물로도 높은 수압을 사용하여 간단한 세차가 가능합니다. 테슬라 탑 대형 배터리를 채용하여 한번 충전으로 2대 세척이 가능합니다. 전원을 연결할 필요가 없어 실내, 야외 어디서든 세척할 수 있습니다. 15m의 강력한 수압으로 장소에 관계없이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2위는 SAST 초강력 무선 고압 세척기입니다. 우수한 독일 기술로 일반 세척기의 5배의 효율을 보이는 놀라운 제품입니다. 프리미엄 인산철 배터리를 사용하여 폭발 걱정이 없고 수명이 깁니다. 18기통의 터보펌프를 채용하여 강력한 수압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자가 흡입을 통해 분사하는 방식으로 장소에 관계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파워풀한 동력을 사용하여 먼 거리에서도 강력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1위는 콜튼 무선 고압 세척기입니다. 6가지 모드를 간단하게 조작하여 자동차 세척부터 헹굼 기능까지 가능합니다. 360도 회전 노즐로 손이 닿지 않는 부분까지 직사, 분사 모두 가능합니다. 3단계의 압력 표시와 5단계의 배터리 잔량 표시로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분당 6리터의 분사량으로 순식간에 정원이나 텃밭의 물주기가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된 분사 압력과 물 분사량으로 셀프 세차의 필수품인 제품입니다. 감사합니다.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상품평 및 제품 정보는 영상 설명란 혹은 고정 댓글에 더보기를 눌러주세요.